네, 안녕하세요. 따나쌤입니다. 오늘은 마음속에 있는 말을 꺼내기 어려워하는 아이들에게 추천하는 그림책 한 권 갖고 왔습니다. 짜잔! 대신 전해 드립니다 입니다. 대신 전해드립니다는요, 요시다 류타 작가님이 쓰고 그렸고요. 키다리 출판사에서 나왔습니다. 어떤 내용일까? 너무 궁금한데요. 표지 한번 보실게요. 표지 보시면 새하얀 풍선 하나가 보이고요. 여자아이와 남자아이가 보입니다. 여자아이는 팔짱을 끼고 뭔가 화나 있는 것 같고요. 남자아이는 땀도 삐질삐질 흘리면서 약간 난감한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바로 넘겨서 그림책 장면 소개하도록 할게요. 짠! 지금 면지인데요. 면지에서는요, 아까 표지에서 봤던 풍선인 것 같아요. 이 풍선이 이 남자아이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한 장 더 넘기면 이런 장면이 나와요. 네. 수호는 고민이 하나 있어요 라고 나와 있는데요. 과연 어떤 고민일까요? 수호가 친구인 하나에게 장난을 쳤습니다. 장난을 쳤더니 하나가 마구 화를 냈대요. 그래서 이 둘은 싸웠다고 합니다. 근데 수호는 아직 미안해라는 말을 못 꺼내고 있어요. 수호는 얘기합니다. 아, 화해하고 싶은데. 여기서 따나쌤의 그림책 질문 첫 번째입니다. 누군가와 싸우고 미안한데 미안해라고 말하지 못했던 경험이 있니? 라고 물으면서 아이들과 경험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수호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그때 표지에서 봤던 말풍선 동동이가 등장을 합니다. 동동이가 등장을 해서요. 그게 뭐가 어렵다고 그래? 나 따라와봐! 라고 동동이가 얘기합니다. 자, 다음 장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수호는 영문도 모른 채 동동이를 따라 밖으로 나갔어요. 동동아, 어디가? 나는 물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 너도 한번 들어볼래? 내가 이렇게 신발 가까이 다가가면 짠! 여기서 따나쌤의 그림책 질문 두 번째입니다. 이렇게 질문해봤어요. 이렇게 동동이가 신발 가까이에 가면 신발은 뭐라고 얘기할까? 이렇게 물으면서 아이들에게 그림책의 내용을 예상하도록 했습니다. 자, 여러분, 과연 이 신발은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아파! 아프다고 밟지 마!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다음 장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동동이는요, 다양한 목소리를 들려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퀴즈! 우리 그림책 재밌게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우개는 과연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지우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하고요. 다음으로 화장지 한번 볼게요. 화장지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화장지의 얼굴을 한번 보세요. 네, 화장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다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자, 여기서 따나쌤의 그림책 활동 첫 번째 갑니다. 이렇게 대신 전해드립니다를 구매했을 때 받은 이 메모지가 있어요. 이 메모지를요, 아이들에게 나눠줘가지고 활동을 하게 했거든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물들에게 이 메모지를 붙여서 사물들의 목소리 듣기 활동을 했는데요. 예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선풍기입니다. 우리 선풍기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너 시원하니까 졸지? 이렇게 얘기했고요. 다음으로 마스크는요? 으악! 입냄새나! 이렇게 얘기했고요. 다음으로 빨간 색깔 펜은 뭐라고 했을까요? 비만 오지 말고 눈만 내리게 좀 잘 풀어봐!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메모지로 활동해 보았는데요. 메모지는 제가 준비한 PPT에 업로드해 놓을 테니까요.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 이제 수호의 고민으로 돌아와야겠죠? 수호는요, 하나에게 사과를 하려고 갑니다. 짠! 수호는 얼른 하나에게 다가갔어요. 하지만 말이 잘 나오지 않아요. 있지. 역시 못하겠어. 하면서 수호가 뛰어갑니다. 자, 여기서 따나쌤의 그림책 질문 세 번째입니다. 아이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친구와 이렇게 다투고 난 후에 화해하는 꿀팁이 있니? 이렇게 물었어요. 이렇게 물으면서 사과하는 꿀팁에 대해서 조금 친구들끼리 나눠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자, 이제 수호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 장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말하지 못한 수호에게 이제 동동이가 가까이 다가갑니다. 어? 수호의 입이 멋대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너한테 할 말이 있어! 라면서 이제 수호가 용기를 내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과연 사과에 성공을 할까요? 여기서 따나쌤의 그림책 활동 두 번째입니다. 네, 저희 아이들 중에는요, 자신이 미안했거나 아니면 고마웠던 일들을 속 시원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과 함께하기 좋은 활동입니다. 어떻게 했는지 활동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차마 하지 못한 말로 속앓이를 하고 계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동동이가 대신 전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을 적어주세요 하고요. 아이들이 상대방에게 미안했거나 아니면 서운했거나 고마웠던 그 상황들, 그런데 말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들이 있는지 떠올려 보면서 사연을 적도록 했어요. 이렇게 사연을 적고요. 그 다음으로는 친구들이 동동이의 역할이 되는 거예요. 동동이의 역할이 되어서 먼저 친구들이 쓴 사연을 읽고요. 여기에 동동이가 대신 되어서 어떤 말을 해주면 좋을까 생각하고 댓글을 작성하게 했어요. 이러면 친구들이 대신해서 동동이가 되어서 친구가 하지 못한 말을 대신 전해주는 활동입니다. 예시 보여드릴게요. 사연은 이렇습니다. 친구가 예전에 나한테 뭐라 해서 욱하는 경향이 있어서 나도 뭐라고 했더니 그 후로 연락을 안 한다. 그래서 아직 사과를 못했다 라고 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동동이가 되어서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까 써주었어요. 내가 그땐 욱하는 게 있어서 너한테 험한 말을 한 것 같아. 미안해. 사과할게. 우리 둘 다 잘못한 것 같으니 너도 사과해줄래? 라고 썼고요. 다음으로는 고마웠던 일에 대해서 썼어요. 3학년쯤에 운동회 개인 달리기를 하는데 발에 걸려 넘어져서 일어나려고 했다. 그런데 이름은 기억나지 않지만 한 친구가 달리다 말고 뒤로 와서 괜찮냐, 다친 데는 없냐? 라고 물어봐 주었습니다. 친구는 3학년 끝나고 전학을 갔지만 그때 기억이 남아서 고마움을 전하고 싶습니다. 라고 사연을 썼고요. 동동이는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친구야, 그땐 정신이 없어서 고맙다고 인사할 겨를이 없었어. 내 덕에 잘 뛸 수 있었던 것 같아. 정말 고마워. 이렇게 아이들과 대신 전해드립니다 활동해봤는데요. 직접 내 자신이 동동이가 되어서 용기를 내어서 그때 하지 못했던 말 쓰는 활동으로 진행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친구가 대신 써주는 거, 이렇게 활동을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내 속마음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아이들과 한번 대신 전해드립니다 활동까지 진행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대신 전해드립니다 읽고 활용한 PPT는요. 따나쌤의 그림책방 블로그에 있으니까요. 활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따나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